여보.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네.
여기 막아놔.
안에 들어가서 들어가야 되나 봐.
버스는 어디서 타야 돼?
아까 그 터미널 아줌마한테 오라 그랬잖아. 진짜 맛없음. 주의하세요.
예.
좀.
예.
<laughs>
예.
유튜브, 유튜브. Thank you. 이거지.
자리가 정해져 있어.
아, 진짜?
라인이 삼십오, 삼십육이건 우리.
어. 이거? 어. 어, 뭐야. 파타야 가는 버스 맨 끝에 앉았습니다. 어, 버스가 상당히 좋아요. 여기야. 여기 폭탄 자리 아니야? 여기 삼십오, 삼십오 개.
오케이.
번호도 없이. 삼십오.
Oh, I see.
저희의 첫 번째 룸을 소개합니다. 짜잔! 여기 일 박에 오만 원밖에 안 하는데 겁나 좋은 방, 그리고 엄청나게 친절한 아저씨가 짐을 여기까지 끌고 와주시고요. Welcome drink도 잘 먹었습니다. 발코니예요.
야, 여기 옷을 걸 수 있네.
오, 수영하고 와서 수영 이렇게 하고 걸면 되겠다.
이렇게. 어.
발코니 룸.
View는 별거 없지만은요. 짜잔.
아, 별로 안 더워서 좋다.
아니 그냥 우리가 버스에서 너무 추웠어. 사와 사와디캅이
어떤데? 성길이. 성길이. <laughs> 여기까지 어지러워.
대박인데?
나 이 정도.
구글맵에서 가는 거. 근데 너무 뒤에서 걷지 마. 왜냐면 또 무서우니까.
꽤나 요구 조건 디테일하네.
편의점. 세븐일레븐 겁나 커.
세븐일레븐이네. 왜 이렇게 커? 이러면 거의 이마트 아니야? 여기서 사람들, 여기서 사람들 막 쇼핑했네.
개이득인데? 그러니까 엄청 크다. 여기 다 단체 여행객인가 봐.
야, 무슨 파킹도 되고 toilet도 있고 난리네.
그러니까. 근데 워킹 스트리트는 아직 아닌 것 같지?
여기가 그, 딱 그런 거 같은데? 아예?
레이디보이가 없잖아.
아, 그런 게 있어야 돼?
개 많을 것 같은데?
여기 마사지 있다, 야. 이거 꽤나 시원해 보이는데?
오, 오, 얼마인지 보자. 가, 가까이 가자. 시세를 좀 알아, 알고 싶어.
한 시간에
한, 한 시간에 오백?
삼백, 오백. 얘 두 시간에 오백이네. 타이 마사지 한 시간에 이백오십, 이백오십, 삼백오십, 오백.
발은? 발은 이백오십.
발, 아니, 타이 마사지가 이백오십인데 발이 이백오십인데?
한 시간에 오백 아니야? 저거 타이 마사지?
저기 두 시간이잖아.
아, 어, 그러게. 어, 일단, 오케이, 파악했어.
이백오십이면 얼마지? 한 구천 원? 만 원 정도?
만 원은 좀 넘, 넘지.
만, 만 오천, 만 삼천 원?
어.
싼데?
그러게. 어, 어. 아니, 근데, 여기 의외로 핫하다.
그러게.
적당히 끊어줘도 돼. 왜냐면 나 편집하기 어려우니까.
아, 알겠어.
녹화 누른 거 맞지?
어?
아, 뻥치지 마.
이, 이 되고 있는 거지?
어.
어, 얼굴 녹화 감지, 얼굴 추적을 시켰는데 내가?
어, 몰라, 그냥 끊어. <laughs> 나 얼굴 추적하지 않아도 돼.
Face track 켜졌대.
여기 완전 핫해.
저 사람 봐. 남자.
어떻게 알아?
남자처럼 생겼잖아.
마사지 맞지, 저거?
어.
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여자인 척 하면서 남자가 들어온다니까?
쉣! 오, 이런 곳이구만. 오.
꿀 봐? 우와! 멋있어 보이네. 아, 물담배.
물담배.
여기 부근에도 뭐가 있지 않을까?
어.
여기 너무 뭐 여행자 거리긴 하다.
그러게. 근데 여기가 메인.
한참 더 가야 돼.
아, 진짜?
한참 더 가야 돼.
여기 여행자 거리 아니지?
여행자 거리 맞아. 여기 여, 여기.
Okay, let's go.
있을 수 있겠어? 나 꼬치 좀 사도 될까?
어.
나 먹고 싶어.
응, 나 배불러.
이걸 한 먹어보고 싶은데 너무 커. 이게 작은 버전이 없어. 큰 버전밖에 없어.
아.
김치?
아.
네, 김치로 가자.
세 개를 산다고?
세 개 좀 그렇지?
아니, 하나 먹어보고 맛있으면 또 사면 되지.
오케이, 두 개 가자.
Is this John the cookie?
어? 불닭 맛인가 봐. Korean noodle flavor래.
그러네.
Korean noodle이 불닭이네.
왜, 아, 표시가?
어, Korean noodle flavor야.
그러네. 그러네.
먹어볼까?
아니요.
이게 맛돌이일 것 같은데요?
그럼 하나 내려놔. 김과자를 무슨 세 개나 사니? 나는 오빠 이렇게 열정적으로 찍어주는데 오빠는 나를 내일 진짜 각오해.
나 진짜 최선을 다해.
내일 내 전담 이거야.
나연아, 내가 늘 얘기하잖아. 난 늘 최선을 다할 뿐이야.
숙소로 돌아갑니다. 첫째 날 일정 마무리할게요.
빼이.
지쳤어요, 땡벌. 안녕.